어, 뭐야? 야, 종건아, 너 졌어.
왜 나 졌어?
야, 저러다 뛰어나오는 거 아니야?
야, 야, 야.
이거 뭐야, 심지어.
야, 지수야, 왜 거기 있냐?
야, 야, 근데 이거 새 불이야? 오리 아니야, 오리?
새 부리형이긴 한데.
아, 맞네. 우리 회의 때 만나서 계속 이런 것만 해.
재밌으면 그만이지 뭐.
네모네.
넌
네모 네모.
난 어깨 넓음.
그 어깨가 이렇게 돼 있는데 또?
웬만하면 아, 그럼 어떻게 나올 거야? 여기서
맨 앞에 이름 적혀 있습니다. 이거 출연진 거기가 누군지 지금 모른다.
대사 잘 나오네.
Number five, take five. 준비됐죠?
네.
카메라 롤.
네. 소리 나니까. 돌렸어요?
손이 멍들 것 같아.
큐. 저기요, 저기요 손님.
연예인 민낯. 화장하는 남자의 모습.
카메라 롤.
아, 잠깐만요.
아,
아, 말을 안 듣잖아.
하와이네.
잠깐만요. 몇 번을 했는데 내가.
근데 지금 카메라 지금 조절.
어, 잠깐만요 하고 했잖아.
끝난 줄
됐어요.
그럼 그때 진정하고 언니가 앉으면 그때.
근데 어 근데
동영상인데요. 여주인공을 앞두고 어떤지.
굉장히 떨리는데요. 제가 잘할 수 있겠죠?
인사부터.
저희 연출팀.
연출팀 지금 촬영하시면서 어떠신지?
재밌네요. 잘하고 있어요, 다들. 최고 최고.
확실해요?
어떻게 대사를 다 외웠지?
그니까. 아니, 난 솔직히 내였으면 처음 찍을 때부터 어, 아, 죄송합니다.
여주인공님? 벌써 두 번째인데 좀 지치시지 않으신지.
긴장됩니다. 선배님 힘들지 않으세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마이크 담당 백상진이라고 합니다.
어, 지금까지 촬영하시면서 어떠신지?
어, 촬영하면서 일단 재밌게 즐기기도 하고 우선 무엇보다 어깨가 좀 많이 아프네요.
<laughs> 왜죠, 왜죠? 자세 한번 보여주실래요?
자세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뭘 담당하고 계시죠?
네, 저 슬레이트 치는 거 담당하고 있습니다.
오, 슬레이트에서 가장 즐거운 점은?
어, 편하다는 점?
뭐라고요?
슬레이트만 치면 되니까 편해요.
<laughs> 그것뿐이에요?
네.
힘든 점은? 솔직히 말해도 돼요.
힘든 점. 힘든 점 없어요.
힘든 점 없어요?
네.
눈동자 되게 심하게 떨리고 있는데요?
아, 예, 예.
<laughs>
왜, 왜, 나 대본을 써줄게, 근데 나.
엔지, 엔지.
대본 써줄게, 대본.
씬 에잇, 롤 식스, 테이크 원.
은호야, 은호야, 은호야.
그렇지.
어, 지혜야.
그렇게 해야 돼요?
그러면 너무
막 은호야 해야지.
막 자신 있나? 어.
여기는
아, 이거 거기서 누가
은호야.
어, 어, 지혜야.
아니, 아까 발표하는 거 있잖아.
네. 들어봐, 들어봐. 아니, 내가 떨라 웃는 게 아닌 거 알잖아.
네. 은호야.
어, 어, 지혜야.
다른 시간에 떨어지면 안 돼.
아, 눈 너무 밝아. 카메라.
내가 봤을 땐 박원은 걔는 고자야. 아니, 연애 고자.
이게 과연 가동된 적이 있을까 봐요.
보이는 라디오인 거지?
여기 냈다가 없어지.
그게 가장 웃겨. 거기서 한 거. 그 품평회 때 튼 게.
내게만 하지 마. 아니 그 에코 좀만 더 낮춰주세요. 네네. 다시 갈게요. 아!
태훈이가 돌아가고 있지. 어.